이 두 번째 민수기, 그러니까 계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 계수는 이 신명 민수기 1장의 이 계수와 이 두 번째 민수기 26장의 두 번째 계수는 질적으로 다른 거죠. 그러니까 앞에서 나왔을 때의 이 민수기 1장에서의 계수는 애굽에서 나와서 그들이 얼마나 이 애굽에서 얼마나 나왔느냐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는데, 그 보여주시는 능력이, 그 보여주신 이 표적이 뭐냐면 하나님이 그 유월이라고 하는 죽음을 넘어서 그들이 얼마나 많은 생명이 구원받았는지, 구원받은 사람들의 숫자를 이 민수기 1장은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민수기 26장은 구원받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이제는 하나님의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착할 것인지, 정착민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숫자가 구원받아서 이제는 얼마만큼 들어가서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의 체질로 변화시키면서 살아갈 것인지, 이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체질은 처음부터 이 하나님은 이 사람들에게 이제는 하나님이 주인 되는 거는 알았는데, 이제 주인 되신 것에 대해서 내가 이제 체질로 변화되는 과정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것이 이제 사사기, 그리고 사울 시대, 그 다음에 다윗 시대를 거쳐서 솔로몬까지 가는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라고 하는 그 임재를 경험하는 체질로 변화되는 이 시간이 바로 솔로몬까지의 그런 시간인 거예요. 오늘 이 말씀은 이 땅을 분배하는 원칙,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 땅을 분배하는 원칙은 어떤 거냐? 첫 번째는요, 사람의 수대로 땅을 나눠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53절에 이 명수대로 땅을 나눠주어 기업을 삼게 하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들이 숫자라는 게 어떤 거냐?
그들이 가지고 있는 숫자는요, 생명력이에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숫자의 많고 적음이 아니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생명의 능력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은 생명이시기 때문에 그 생명을 통해서 이 아담과 하와에게 주신 첫 번째 명령이 뭐냐면 생육하고 번성하라 이런 거예요. 그 생육하고 번성하는 것은 하나님의 속성, 다시 말해서 생명의 능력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민수기라고 하는 이게 계수를 하는 거잖아요. 제가 어제 새벽 기도회 때 이 민수기는 세 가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계수하고 계통을 만들어서 그 계통이 계대를 이어가는 거. 이렇게 세 가지의 이을계라고 하는 사람들의 숫자를 세고 그 숫자에서 하나의 전통을 만들어서 그들이 이제는 후손들에게 넘겨주는 계대를 이어가는 영원성을 만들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세고 있는 숫자와 하나님의 숫자는 다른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세고 있는 숫자는 그래서 계수하지 말라라는 말은 그것은 내 능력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 능력을 세지 말고 하나님의 능력, 그게 생명력이죠. 생명력을 가지고 살라는 거예요. 그런데 내가 세는 수는 누군가 거를 뺏어갖고 만들어진 숫자예요. 그래서 그것이 내 능력인 것처럼 착각하는 거죠. 오늘 하나님 앞에서 생육하고 번성하는 거, 그러면 이거를 신약으로 가면은 가서 제자 삼으라 라는 거예요. 개인적으로는 전도하는 거고요. 교회적으로 생각하는 건 선교하는 거예요. 근데 선교라는 것도 전도라는 것도 결국 나를 통해서 생명을 만들어가는 과정인 거죠. 그래서 생명이 가서 제자 삼는데 그 제자는 결국 증인으로 세워지는 하나님의 공동체, 교회가 되어지는 거죠. 교회가 되어지는 이 과정에서 그 안에서 생명력이 이 말씀을 통해서 나타나고 드러나는 거죠. 그러면 오늘 사람의 숫자대로 땅을 나눠주라 라고 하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하는 배려가 있어요.
그러니까 누구는 조금 데 살고 누군데는 넓고 사는 게 이런 게 아니라 엄밀히 따지면 한 사람이 가질 수 있는 자기 공간에 비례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누구든지 똑같이 똑같은 공간에서 살아갈 수 있는 거죠. 저는 살면서 사람들이 절대 공간이라는 게 있는 거예요. 절대 공간이라는 건 뭐냐면 자기가 편안하게 느낄 수 있는 공간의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각각의 사람들에게 그 사람들이 가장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공간을 똑같이 주기를 원하세요. 그게 어떻게 보면 배려고 공평이에요. 그러니까 이 땅을 분배하는 데 있어서 큰 사람한테 더 많이 주고 작은 사람한테 적게 주고 이게 이 어떤 분배의 차이 또는 빈부의 차이 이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공간의 개념에 의해서는 똑같은 공간을 사람들한테 차지할 수 있도록, 그러니까 많은 숫자들이 그 한 사람 한 사람 이게 개별성이에요. 개별적으로 하나님께서 그렇게 그들이 온전하고 완전하게 자랄 수 있도록 그 공간을 배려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주님 안에서 이거를 신약으로 얘기하면은 우리의 구원은 공동체적인 구원이 있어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가 교회를 통해서 그 요한계시록에 보면은 각각의 교회가 교회 공동체로 있어요. 그런데 동시에 개별성이에요. 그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다 교회로서의 역할을 감당하는 거죠. 그러면 무슨 말이냐? 개별적인 구원도 있고 공동체적인 구원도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 관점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순하게 개별성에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한 족속이 그 족속이 살 수 있는 공간의 개별성들을 하나님께서 주고 계시다는 거죠. 두 번째는요. 두 번째는 55절에 있는 말씀에 오직 그 땅을 제비 뽑아 나누어 그들의 조상 지파의 이름을 따라 얻게 할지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첫 번째는 수대로 땅을 분배하라는 거고, 두 번째는 제비를 뽑아서 땅을 분배하라는 거예요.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 사람들이 이 가나안 땅은요, 하나님의 땅은 정확하게 브엘세바와 단까지라고 하는, 또는 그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는, 하나님이 생각하고 있는 지명이 북쪽과 남쪽에 경계가 있는 거예요. 또 동과 서에 경계가 있어요.
이것을 자로 재서 준 하나님의 구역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사람은 이 에스겔이 바라본 것처럼 여호와 삼마라고 그래서 동서남북에 자로 재어준 이 공간에서 어떤 사람은 동쪽에 문지기가 되고 싶거나 어떤 사람은 서쪽에서 살고 싶거나 각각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성향들로 자기가 살고 싶은 곳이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거 가지고 싸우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면 제비를 뽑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간을 차지하는 것에 대한 어느 장소를 정할 거냐, 이거는 제비를 뽑는 거고, 사람의 숫자에 따라서 더 넓은 땅, 좁은 땅을 주라는 거예요. 그럼 이 제비를 뽑는다라는 건 뭐냐? 결국에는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선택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두 번째 원리는 내어주는 거죠. 하나님 앞에 선택을 내어드리는 거예요. 내가 선택하고 내가 분별하는 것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그것을 맡기는 경우들이 있는 거예요. 이게 이 두 가지 관점에서 보면 하나님의 부담성이 있고요, 나의 부담성이 있어요. 인생을 나의 부담성을 하나님 앞에 맡기고 하나님의 부담성을 내가 하려고 하니까 사람들이 괴로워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최선을 다하지만 결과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거죠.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사람이 계획을 한다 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것은 하나님이세요. 제비를 뽑는다는 것은 결국 내 부담성으로 하겠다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부담성으로 맡기겠다는 거예요. 그것이 어쩌면 우리가 이 교회 공동체 안에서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영적인 권위예요. 그 권위를 내가 갖는 게 아니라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 그것이 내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 그래서 그 제비를 뽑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뜻에 맡기겠다라고 하는 의미가 있어요. 오늘 이 말씀 속에는 세 번째는 레위인이에요. 이 레위인은 아주 특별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이 62절에 보면은 1개월 이상으로 계수된 레위인의 모든 남자는 23,000명이었더라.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 계수에 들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그들에게 준 기업이 없음이었더라. 그들에게는 기업이 없어요. 이거는 뭐냐?
모든 열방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보냐면 이스라엘을 통해서 보여요, 사람들이. 그러니까 바깥에서는 이스라엘이 야, 어떻게 저렇게 작은 민족이 어떻게 저렇게 저런 가장 이 강대국에 쌓인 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고 살 수 있을까? 야, 정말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절대로 그렇게 살 수 없을 거야. 이게 이 작은 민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것이 이스라엘이에요. 그런데 내부적으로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어떻게 하냐면 레위인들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예요. 이 레위인들에게는 기업이 없었더라 이렇게 얘기해요. 그럼 기업이 없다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기업이고 하나님이 기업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늘만 바라보고 살아가는 그 내부에서 하나님 어디 계시는데 라고 생각하면 저 레위 사람들을 보면서 아, 저 사람들은 어떤 땅도 차지하지도 않았고 어떤 것도 받지도 않았는데 저 사람들은 참 살고 있다. 이거를 보고 살으라는 거예요. 나중에 레위인들이 타락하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땅도 사고요, 밭도 사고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공간을 사요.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레위인들이 왜 자기의 소유를 가질 수 있을까? 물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공간이 있어요, 레위인들에게도. 그런데 그 레위인들에게는 그것이 기업이 되는 게 아니죠. 그런데 나중에 타락하니까 땅도 사고 밭도 사가지고 자기 걸 자기 소유로 만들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 하나님을 믿지 않는 거예요. 레위 사람들은 아무것도 갖지 않는 상태에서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아, 저 사람들 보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 같아. 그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그게 레위 사람들이에요. 그러면 똑같이 이걸 신약으로 가면 오늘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모든 세상의 사람들에게 빛으로 소금으로 드러내서 살아나는 건데, 아, 하나님이 정말 살아계시는구나. 그걸 누굴 통해서 아느냐? 그리스도인들을 통해서 나타나라는 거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은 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살아가는 거고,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결국 그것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고 살으라는 거예요. 그게 바로 레위 족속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사명이에요. 그럼 모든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내가 소유를 가졌냐 안 가졌냐 이런 뜻으로 사는 사람들은 다 세상의 사람들로 세상의 것들을 추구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요. 65절에 있는 말씀에 보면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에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그들이 반드시 광야에서 죽으리라 하셨습니다. 이러므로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한 사람도 남지 아니하더라. 가나안 땅은 믿음의 땅이에요. 그래서 오직 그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믿음을 통과한 사람. 근데 이게 2세들한테는 1세들이 다 죽고 2세들이 들어갈 수 있는 이유는 그 광야에서 그들은 자연스럽게 그냥 믿음을 가진 거예요. 이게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러니까 믿음을 유산으로 그냥 자연스럽게 받은 사람도 있어요. 어떤 사람은 아브라함처럼 첫 번째 자기가 믿음을 가져야지만 시작되는 거지만 두 번째, 세 번째 세대들이 있어요. 그 믿음의 유산을 받은 사람들이. 그런데 1세대들이 그 땅을 들어가는 사람이 오늘 말씀해 보니까 갈렙과 여호수아예요. 그러면 이 가나안 땅은 누가 들어가서 누가 땅을 차지하느냐? 믿음의 사람들이 차지하는 거죠. 그러면 그 땅에서 살아가는 원리는 믿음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26장에서 땅을 분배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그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을 얘기해요. 믿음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뭐냐? 오늘 우리가 성령의 열매와 같은 거죠. 성령의 열매가 그런 거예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그죠? 그 자비와 온유와 절제와 뭐 이런 이 9가지라고 하는 이 열매들이 뭐냐면 결국에는 하나님이 그 땅을 살아가기 위해서 주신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들로 산다는 거는 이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거죠. 그래서 그 살아갈 때마다 오늘 우리 속에서 어떤 때는 자비로, 어떤 때는 오래 참음으로, 어떤 때는 양선으로 각각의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것을 이루고 살아가는 겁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우리의 삶이 성령의 열매를 맺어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